아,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외대 통번역대학원의 한일과 특임 강의 교수인 박세리라고 합니다. 저희 모의회의 수업은요, 국제회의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그 상황 같은 것들을 수업 내에서 약간 시뮬레이션 하듯이 전부 다 수업 내에 옮겨놓고, 그 국제회의의 어떤 이제 참여 주체들이라고 하면 일단 사회자가 있을 것이고, 그리고 각 나라별로 어떤 연사들이 있을 것이고, 그리고 또 그 연사들의 얘기를 들으러 온 청중들이 있을 것이고요. 그리고 그 청중들에게 이제 각 나라별 연사들의 언어를 통역을 해주는 통역사들이 있을 거예요. 그 모든 상황을 수업 내에서 똑같이 실제로 국제회의 현장의 통역을 연습하고 훈련하는 그런 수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좀 소개를 드리자면, 두 개의 나라 언어만 쓰는 그런 국제회의도 물론 있겠지만 여러 언어를 쓰는 화자들이 다 같이 모여서 실시하는 그런 국제회의도 있을 수가 있습니다. 먼저 영어 통역사가 그 영어 연사가 얘기하는 그 발화 내용을 영어에서 한국어로 통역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그 한국어 통역을 받아서 다른 일본어, 중국어, 스페인어 통역사들이 그 한국어 통역을 듣고 다시 일본어 또는 중국어, 스페인어로 릴레이 형식으로 받아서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장 중심이 되는 그 통역이다라는 의미에서 피봇 통역이라고 얘기를 하고, 릴레이는 잘 아시다시피 이어받아서 그것을 계속해서 진행을 하는 그런 형식이 될 텐데요. 어, 피봇 통역사가 통역해준 그 한국어 통역 언어를 듣고 그것을 이어받아서 이제 각각의 언어로 통역을 이제 내보내는 것, 그것이 릴레이 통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일단 그 피봇 통역사와 릴레이 통역사의 그 각각의 역할에 있어서 피봇 통역사들이 아무래도 훨씬 큰 부담감을 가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피봇 통역사는 본인의 통역이 기축 언어가 돼서 일단 일 차적으로 청중들, 한국인 청중들이 들을 것이고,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 차적으로는 통역된 한국어를 듣고 다시 뭐 일본어, 중국어로 내보내는 릴레이 통역사들이 이제 정말 오롯이 피봇 통역사의 통역에만 의존을 해서 릴레이 통역을 내보내야 되기 때문에 이제 피봇 통역이 좀 흔들리거나 조금 제대로 되지 않으면 릴레이 통역까지 큰 영향을 미칠 수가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한국외국어대학교 통번역대학원 사십사 기 황혜지입니다.
안녕하세요. 한국외국어대학교 통번역대학원 한중과 사십사 기 린완메라고 합니다.
저희는 원고가 주어지지 않고 간략한 피피티만 주어진 채 배경 지식을 저희가 준비를 해서 통역을 하는 주차였습니다. 저희는 우선 수요일 오후 다섯 시에 자료가 주어지고요. 자료가 주어지면 가장 먼저 하는 건 분량을 나누는 거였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같이 부스실에 들어가기 때문에 어디까지 내가 통역을 하고 또 파트너가 어디서부터 할지 그걸 나누는 게 제일 중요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분량을 가장 먼저 나눈 다음에 자기가 맡았던 부분을 번역을 했어요. 왜냐하면 피피티는 번역을 해야 봤을 때 바로바로 중국어나 한국어가 튀어나올 수 있기 때문에 번역을 반드시 했고요. 같이 준비한 부분을 말씀드리자면은 통역이 있는 날 삼십 분 정도 일찍 와서 용어 통일을 하는 과정을 거쳤어요. 왜냐하면 유에이엠 같은 경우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좀 생소한 개념이기 때문에 한국어나 중국어나 모두 유에이엠이라고 했을 때 두세 가지 다른 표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통일해서 같은 표현을 사용하려고 맞추는 과정을 거쳤습니다. 저희가 늘 통역을 할 때 가운데 노트를 하나씩 놔둬요. 숫자에 약한 경우가 많아서 혹시나 못 들었을까 봐 숫자를 늘 적어주고 기억 안 나는 단어 같은 것도 좀 적어주는 편인데, 전 약간 파트너가 보든 안 보든 일단 적는 편이에요. 왜냐면 저도 기억이 안 날 때 저도 모르게 파트너를 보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파트너가 적고 있는 걸 보면서 도움을 많이 받고, 실제로 이번에도 약간 막혔다가 언니가 단어를 써줘서 좀 무난하게 잘 넘어갈 수 있었는데, 그리고 실은 이번에 릴레이 통역을 할 때 좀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있어서 되게 자신감이 없었는데 그때 완메이 언니가 계속 끄덕여 주니까 아, 이게 맞구나 라고 생각을 하면서 좀 더 자신감 있게 통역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일단 다른 수업이랑 달리 릴레이 통역이나 피봇 통역을 해볼 수 있어서 되게 유익한 수업이었고, 일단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피봇 같은 경우에는 제 통역을 듣고 다른 통역사가 또 통역을 하기 때문에 그만큼 부담감과 동시에 책임감도 많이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피피티를 보고 준비를 했기 때문에 좀 실제 통역 현장을 간접적으로 경험해 볼 수 있어서 그런 부분들이 정말 전 유익했습니다.
같이 이렇게 수업 들었던 친구들도 질문 되게 많이 하니까 이 질문들도 되게 다양합니다. 뭐 예를 들어 저는 이번 주에 어, 목소리 관리 어떻게 하냐 뭐 이런 질문도 받았거든요. 상상 이상의 그런 질문들도 많아서 이 수업을 통해서 진짜 재밌게 공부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일 학기, 한 학기 동안 모의회의 수업을 통해서 다른 과 친구들, 그리고 같은 과 친구들한테서 계속 다양한 피드백들을 받아왔어요. 그래서 자기 강점은 좀 더 살릴 수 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자신감을 거기서 또 챙겨갔으면 좋겠고, 그리고 한편으로 아, 이런 게 조금 아쉬웠어요 라고 하는 그런 피드백에 관해서는 이제 앞으로 하면서 아, 내가 공통적으로 분명히 받았던 그 피드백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아, 내가 이런 것들을 하나씩 하나씩 좀 제거해 나가야겠다. 이런 목표를 세우고서 연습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실 좋은 통역이 무엇이냐라고 했을 때는 정말 십인십색으로 이런 게 좋아요, 이런 게 좋아요 라고 정말 다양한 의견들이 나올 수 있지만, 그렇다면 듣기 불편하고 이거는 별로 좋지 않은 통역이에요 라고 했을 때는 사실 굉장히 공통적인 요소들이 나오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내가 통역을 정말 잘하고 싶고 좋은 통역을 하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면 처음부터 내가 통역을 잘해야지 이쪽 방향만 보고서 통역을 한다기보다는 아, 내가 어떤 점이 약하지? 내 약점을 파악을 해서 그 약점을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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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거해 나가서 그걸 다듬어 나가다 보면 어느 순간에 내가 통역이 너무 괜찮아져 있네, 이런 순간을 느끼게 되는 그 시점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중한에 비해서 한중에 훨씬 더 자신이 없어가지고 주제가 주어지면은 그 주차에는 쉐도잉을 한국어든 중국어든 그 주제로 연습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관련된 용어를 좀 더 입에 붙일 수도 있고 다양한 자료 하다 보면은 관련된 배경 지식이 쌓이다 보니까 실제 통역을 할 때도 그 배경 지식이 있으면 훨씬 더 자연스럽고 그리고 설득력 있는 통역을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고요. 그리고 통역하기 직전에는 저는 주로 중국어 기사라든지 중국어 자료를 보면서 좀 다양한 중국어 표현을 익히려고 연습을 많이 합니다.
평상시에 공부법은 이제 혜지랑 사실 되게 비슷하게 준비하고 있고요. 특히 동시통역을 이렇게 하기 전에 집에서 일단 피피티라든지 그런 자료를 가지고 제 본인이 마치 연사인 것처럼 스스로 연습해요. 전체 다 한번 연습하고 나서 관련 용어라든지 그런 거 익히면서 이렇게 준비하는 겁니다.
저는 이제 학생 때 공부법은 사실 이제는 더 이상 너무 까마득해서 기억이 나지 않고요. 지금은 이제 일을 하는 입장에서 그 공부를 어떻게 하느냐 하는 얘기를 좀 말씀을 드리자면, 평소에 그러니까 통역이 없을 때에는 그냥 루틴하게, 저는 일본어를 하는 일본어 통역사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일본어 쪽을 훨씬 더 노출을 더 늘려야 되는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 반드시 매일같이 그 일본어 콘텐츠에 노출을 시키고 있어요. 나에게 모의회의란 배움의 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좀 재미없는 표현이기는 한데요. 근데 사실 저도 학생들을 가르치는 입장이기는 하지만 이 수업을 통해서 저도 배우는 게 정말 많거든요. 저는 이제 일본어 통역사라서 한일과 학생들과 주로 수업을 하고, 또 일본어 관련된 그런 어떤 고민이나 이제 뭐 이런 것들을 충분히 잘 인지를 하고 있고 공유를 하고 있지만, 중국어과나 아니면 스페인어과의 어떤 통역을 하는 데 있어서의 고충이라든지 아니면은 또 특징이라든지 또 한일과의 통역과는 또 다른 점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수업을 통해서 저도 굉장히 많이 배웠고, 또 그걸 통해서 뭔가 피봇 통역, 릴레이 통역을 할 때 아, 이런 점에 좀 더 신경을 써서 피봇을 해야겠구나라든지, 아, 이렇게 피봇이 나왔을 때는 아, 이게 언어적 구조의 특징에 의해서 이렇게 피봇이 나올 수 있구나, 어떤 이해도가 굉장히 높아지는 그런 경험들을 또 많이 했어요.
저에게는 이 수업은 반성하는 시간인 것 같아요. 이게 항상 하기 전에는 당연히 이 내용에 대해서 열심히 준비했지만 그래도 실제로 할 때 항상 실수하고 그리고 이제 발음을 분명히 많이 연습했는데도 불구하고 계속 무너지고 실제로 하고 나서도 너무 아쉬움이 너무 많은 그런 수업인 것 같고요. 그래서 제 통역할 때도 그렇고 그리고 다른 친구들의 통역 내용을 들었을 때도 아, 이 친구 진짜 준비 잘했다 이렇게 감탄하면서 계속해서 반성하는 그런 수업인 것 같습니다.